네, 한국에서 언제 오셨어요? 3일 전에 왔어요. 지난주 금요일 나왔어요. 이정후 선수가 그 친구를 통해서 사인해 준 적이 있어요. 그 치료 잘 받으라고. 그래서 그 뒤로 여기 와야겠다 마음 먹었죠. 지금 항암 치료 중이에요.
아니요, 계속 통증이 처음부터 있었고 그래도 경기에 빠지고 싶진 않았어가지고 끝까지 참고 했는데 경기 끝나고 좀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그 다음날 진료를 받고 했는데 다행히 뼈 이상 없이 좀 타박상이 좀 세게 왔다고 해가지고 타박상이니까 그냥 통증만 좀 가라앉고 붓기만 가라앉으면 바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한 게 오늘이 된 것 같습니다. 부상은 정말 좋지 않은 것이고 또 피할 수 있다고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최대한 관리 잘해서 부상 없이 역시 한 시즌 치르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오늘 미국은 어머니 날인데 따로 뭐 선물은 해드리셨나요?
네. 아, 네네, 해드렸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홈구장 외야는 중앙 쪽이 일직선으로 두 개의 불펜이 있는데 특히 불펜 쪽 펜스는 높이가 약 2.4m로 다소 낮고 시야 확보를 위해 중간 부분이 매트리스가 아닌 그물 형태로 돼 있어 충격 흡수율도 떨어집니다. 이틀 전 이정후 대신 중견수로 나섰던 오스틴 슬래터도 이 펜스와 충돌한 뒤 뇌진탕 증세로 교체됐을 정도입니다.
Slater's injury on Friday, Lee's injury today, they both came on the unpadded part of the wall. What kind of effect do you think that is, and would you like to see that wall patched up going forward?
There is a lot of walls that are unpadded. So, with bullpens and so forth too, you got to be able to see through it. I haven't really given that much thought.
Not today, of all days, not today.